아, 저는 다시 한국입니다. 제가 이번 여름에 인도네시아로 휴가를 갔다 왔잖아요. 원래는 미국 같은데, 하와이 같은데 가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어, 그건 아니고 어, 스노클링도 하고 뭐 거북이도 보고 즐거운 휴가 보내고 왔습니다. 근데 인도네시아에서 제가 깜짝 놀란 게 두 개가 있었는데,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화를 잘 안 내는 거예요. 제가 어, 길거리를 가도 굉장히 교통이 막히거든요. 근데 뭐 경적을 누르는 일이 거의 없고 사람들이 뭔가 화를 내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런저런 영상을 좀 찾아보다가 나중에 알게 됐는데, 어떤 분이 인도네시아에 한 이십 년 정도 사셨대요. 근데 한국 분이신데, 근데 그분이 인도네시아 사람들을 이렇게 관찰을 해보니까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언성을 높여서 싸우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에 살면서 막 하루에도 막 화가 날 때가 여러 번 있는데 굉장히 놀라웠고, 제 생각엔 아무래도 종교의 힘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카르마라 그래서 자기가 어, 준 대로 받는다 뭐 그런 것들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굉장히 좀 배울 점이 많은 네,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느낀 게 있었고, 어, 두 번째는 어, 영어를 다 너무 잘하더라고요. 심지어 택시 운전기사 아저씨도 잘하시고 그랩 운전하시는 분도 굉장히 잘하시고 뭐 힘쓰는 일 하시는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뭐 그런 분들도 영어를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한번 여쭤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영어를 잘하시냐? 학교에서 뭐 평상시에 영어를 쓰냐? 아니면 뭐 회화 시간이 학교 수업에 많이 할당이 돼 있냐? 이런 걸 물어봤는데 어, 그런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우리와 똑같이 그런 독해 문법 위주로 학습을 하는데, 음, 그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자기 생각에는 학교와는 별개로 이제 인도네시아 발리라는 곳에 제가 갔잖아요. 근데 워낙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다 보니까 관광객들을 응대하는 과정에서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걸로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 거니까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영어가 늘 수밖에 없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나를 찍어달라고.
나도 영어를 잘하고 싶은데, 회화 영어도 잘하고 싶고 말도 잘하고 싶은데, 어, 사실 회화 영어를 잘하려면 하루에 적어도 한 시간은 영어로 그 아웃풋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런 환경에 전혀 살고 있지 못하니까 그런 영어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If you don't, if you don't use it, you lose it. 만약에 당신이 사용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게 언어에 있어서만큼은 진짜 많이 적용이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잘 안 되잖아요. 어, 잘하고 싶으면 그래서 루틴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루틴이요. 루틴은 타고난 재능도 이길 수 있다가 제 평소 지론이기 때문에 어, 정해진 시간에 하기 싫어도 그걸 하는 거, 할당량만큼을 꼭 하는 거, 어, 그래야지 뭐 영어 회화도 잘할 수 있고 영어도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한국에 돌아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아직도 사실 좀 잘 적응이 안 돼요. 다시 발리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문득문득 듭니다. 더운 여름이었지만 지금도 좀 여-, 저녁인데 덥더라고요. 어, 빨리 완연한 가을이 와서 좀 시원한 저녁 때 어, 산책을 또 나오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구월 모의고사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튜쌤의 인생 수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